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산에 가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오티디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상의에는 요 카라랑 프릴 포인트가 있는 아우드로우에서 구매한 반팔 블라우스를 안에 입었고, 그 위에다가 블레티의 회색 Cardigan을 레이어드해서 입었고요. 바지는 제가 올 초 봄부터 정말 잘 입고 있는 언더비에서 자체 제작된 러브 팬츠, 러브 코튼 팬츠 브라운 색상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레이어드 코디로 귀엽게 입어보았고요. 그리고 부산은 뭔가 바다가 있기도 하고 바람도 찬바람이 불고 이럴 것 같아서 outer도 하나 입으려고 하는데요. Outer는 바로 요 마리끌레르에서 나온 후디 패딩인데요. 요거는 이제 마리끌레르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입어볼 수 있게 되었는데 요런 핏에 아주 아방하고 귀엽게 연출이 되는 숏패딩이에요. 색상은 쌈무 색깔, 완전 여리여리한 파스텔 톤의 뮤트한 쌈무 색깔이고요. 저는 이 색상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이 패딩의 포인트는 바로 요 끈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모자를 썼을 때요. 요 끈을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귀엽게 연출이 되는 약간 목도리 같기도 하죠. 그래서 요, 요게 디테일이 뭔가 정말 유니크하고 처음 보는 그런 디테일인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되게 신제품, 이번 겨울 신제품 탐나는 게 꽤 많았는데 저는 요걸로 픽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패딩까지 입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엄청 폭신폭신하고 느낌이 되게 좋고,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는 패딩은 자칫 잘못하면 미쉐린이 될 수 있는데 얘는 그렇지도 않고 정말 아방하게 핏이 잡혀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저는 부산으로 떠나보도록 할게요. 뿅! 여러분, 저희는 부산역 도착했는데 이렇게 가차샵이 짜라락 있어서 진짜 구경만 하고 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 나란히 행진, 어, 토이스토리 있는 거 처음 봐. 헐, 헬로키티 개귀여운데?
얼마지? 칠?
너무 비싸. 짱구. 어, 이것도 귀엽다. 이거 볼 하고 있는 거. 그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세탁기로 되어 있는데 짱 귀여워요. 하츄핑도 있어요. 우리 하츄핑 좋아하면은 <laughs> 파산이 진짜.
저희는 지금 개정집이라는 국밥집으로 가고 있고, 제가 오늘 아침에 코디를 바꿨는데 의도치 않게 지금 트윈 룩이 됐어요. 지금 언니는 아우터가 <laughs> 갈색이고 저는 바지가 갈색, 약간 민트색 계열로 의도치 않은 트윈 룩. <laughs> 그리고 여기 밑에 프릴까지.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밑반찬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 김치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저희는 돼지고기 머리국밥 두 개를 시켰어요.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특이하게 김치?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가 있고요. 후추 향이 확 나는 그런 국밥이에요. 음. 음. 나도 젓갈 넣어야 돼.
어, 양말 귀여워. 이거.
아, 귀엽다.
이거랑 이런 것도 귀여운데? 어디? <laughs> 귀여워.
귀엽다.
에어팟 케이스인가?
지갑.
헐, 대박. 예쁘다.
응. 아, 이거 있어요.
아니, 색 배합이 예쁘다. 뭐야?
장바구니.
장바구니. 헐. 이런 것도 있나 본데?
그럼, 어.
이거 귀엽다.
또 많아.
아, 근데 딱 좋다.
응.
회사에서 물 마실 때 쓸 거야. 뭔 색깔이 제일.
그러니까 색깔도 다 예뻐서.
어, 하나 남았으니까 저거 갖고 싶기도 하고.
음, 예쁘긴 해. 음, 근데 이거?
난 걔는 별로.
이게 후보를 말해주세요. 저 파란 색깔도 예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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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보가 너무 많잖아. 아, 근데 저 파란 색깔 예쁜데. 하늘 색깔, 어, 하늘 색깔.
짠,
응. 헐, 귀여워. 진짜 귀엽다. 차만 있었어도.
목이 달아도 귀여울 것 같아. 가방.
음, 예쁘다. 이 색깔이랑 이 색깔.
응, 두 개 예쁘다.
음.
모자도 예쁜데? 모자도 있어. <laughs> 여러분 티셔츠도 있네요. 귀엽다잉. 음, 진짜 귀엽다 이거. 이것도 예뻐요. 대박.
어, 사고 싶다. 아, 이것도 예쁘다. 아, 미더스튜디오 근데. 어, 진짜 괜찮은데, 이거? 예쁘다, 아니야?
응. 카오루 선생님.
응.
아. <laughs> 아, 이거 밑에 이것도 예쁘다. 얘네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거.
인센스네. 이거는
이만 천 원.
아까 오브젝트야?
그 우유 같은데? 이런 뭐야 포스터 엽서? 예쁜데? 귀엽다.
패치 귀엽다.
화분에 관심 일도 없는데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아, 패치.
패치 귀여워.
음. 아, 이렇게 예쁘다.
응.
와우. 이렇게도 예쁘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건 사천 원밖에 안 해요. 이런 거 너무 예쁜데? 이런 거. 저 빨강 색깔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다. 빨간색. 이 민트 색깔도 예쁘고. 음, 와, 미쳤다.
뒤에 수준 대박.
예쁘다. 어, 더워. <laughs>
너무 잘 들어.
우와. 여기 앞에 턱 있어. 이거 예쁘다. 와, 완전 앤틱 그 자체다. 이거 예쁜데? 이거. 어? 예쁘네. 대박. 이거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예뻐, 예뻐, 예뻐. 어. 예쁘다.
그치?
<laughs> 개청소인데?
하나 니가 골라라. 빨리 골라. 십 초! 십사 초.
이거? 이거?
어, 이거 하자. 결국 내가 골랐네?
이제 촬영을 시작할 거예요. 포즈도 미리 생각해두면 좋아요. 준비되었나요? 하나, 둘, 셋!
아, 입에 소리. <laughs> 아, 뭐 있었지?
촬영합니다. 하나, 둘, 셋!
재밌다. 대박. 저 이, 떡볶이 일 인분이요. 대박. 와, 냄새 대박.
뭐? 음. 저희는 이렇게 빨간 떡볶이 포장해온 거를 해운대 city view를 보면서
시류 아니야?
Sea view? City <laughs> sea view, ocean view겠지. 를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그렇게 먹을래.
응, 나
아씨, 되었어 여기.
아까를 먹어라. 신경 모르겠다.
똥개를 해보도록 하겠다.
너무 좀 너무 크다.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한 파. 아.
미친 거 아니야? 그 소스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 올 것 같은데.
<laughs> 음, 맛있다. 음.
음.
근데 진짜 빨갛다. 이름까지 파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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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응?
사진은 찍었다.
뭐?
사진 찍었나?
안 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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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뎅 두 장밖에 없는데?
뭐야?
커서 그런가 봐.
음. 오뎅 먹음?
니 거임. 응. 고추장.
근데 고추장.
안 매운 고추장.
응. 떡이 엄청 부드러워. 그렇지 않나?
응, 쌀에 미리야.
몰라.
빵 유튜브 참 확 떨어져.
여러분, 저희는 어, 해운대에서 조금 사진 찍고 놀다가 이제 광안리 쪽으로 넘어와서 소품샵 세 개를 가고, 빅토리아 베이커리가 서울에 있는데 부산에도 포장용, 포장용 카페? <laughs> 포장 전문 카페로 생겨가지고 네, 거기를 갔다가 갈 예정입니다.
어딜 갈 건데?
<laughs> 이재모 피자 먹으러 가고요. 숙소에 갈 겁니다. 안녕.
인정. 나 요즘 호피에 빠졌잖아. 어. 근데 예쁘다.
이건 뭐야? 이것도 반지네.
반지.
이건 검지에 끼면 예쁠 것 같아. 오.
엄지다, 이건.
아, 그니까. 대충 알아들어라.
아, 음,
이것도 예쁜데. 예쁘다. 귀여워. 부드러워.
아, 손 순하다, 손.
어, 예쁘다. 아, 있잖아. 아, 그건 맞지. 그냥 예쁘다 할 수 있잖아. 이거 예쁜데? 와, 색깔 귀여워. <laughs> Good. 어, 이거 예쁘다, 커버. 멀티 파우치래. 노트북도 들어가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작아서?
아, 아이패드는 들어갈 것 같기도. <laughs> 예쁘다. 개 귀여워. 헐, 진짜 귀엽다. 뭐?
오너먼트인가 봐.
그래, 맞네. 이런 거, 이거 같은데?
아, 헐.
오너먼트가 아니고?
예쁘다.
소리 나는 거.
이것도 예뻐. 보자, 낀 거. 헐, 예쁘다.
응.
이거지?
응, 삼만 이천.
잠깐만, 다시 보여줘. 초점을 못 잡았어. 어, 예쁘다. 근데 결혼 반지 같아.
당연하지 뭐.
이것도 예쁜데?
하늘 차례.
아. 완전 똥냥이다, 근데.
야, 아직도 내 걸 놔둬? 실례되는 말을 그러니?
<laughs>
혜린아. 어, 예쁘다.
저거 봐.
신발?
응.
이거 예쁜데? 어머, 우와, 예쁘다.
응. 어, 이거 예뻐.
응, 그것도 예쁘다.
이거랑. 어, 예쁘다.
뭐가 제일 잘 어울려? 아, 다 잘 어울림.
흰 색깔?
이거?
깔끔.
어, 근데 뭔가 흰색 사긴 싫은 마음이 이제.
그니까. 굳이. 이거 예쁘다. 얘랑 잘 어울리는데? 얘랑 잘 어울리는데? 얘네도 귀엽다.
근데 여기다가 뭐 넣냐고?
이거 예쁘다. 계란. <laughs>
결혼 안 먹어요.
이거 예쁘다, 아니?
예쁘다. 알아, 알아. 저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응. 밥그릇. 그건 진짜 밥그릇으로 쓸 수 있을 듯.
크다.
얼마야?
밖으로 쓰기엔. 만 어, 괜찮은데?
만 오천 원. 괜찮은데? 살까?
응.
이 티셔츠도 귀여워. 사만 이천 원. 헐, 뭐야?
이거 진짜 귀여워.
저 핀.
이게 얼마지? 이만 사천 원이지. 원핀? 아, 어머 귀여워.
이거.
얼마지?
칠천 원.
더 비싸. 이거 봐.
그니까. 아, 귀여워.
음, 이게 제일 귀엽다.
<laughs> 응, 저 트리도.
맘 원래 없잖아.
그게? 헐, 하찮아. 근데 진짜 귀엽다. 귀여워. 이것도 예쁜데?
응, 이것도 예뻐. 저 제일 끝에 너무 예쁘다.
어, 근데 갈갈.
우와. 응, 귀여워.
귀여워.
삼만 원?
삼만 원? 안 껴봐. 귀엽다. 아, 번거구나. 번거 맞나?
요새는 그렇게 안 써요. 손모아 장갑이라고 해요.
손모아 장갑?
벙어리라고 하면 좋겠죠.
음, 그렇네.
<laughs> 손이 없달라.
귀여운데? 응. 쿠키 하나랑요.
로투 진저맨 쿠키 맞으실까요?
네.
원하는 디자인으로 골라주시면 포장 도와드릴게요.
아, 네. 가운, 가운데.
어? 어, 뒤에는 뭐예요?
이, 어, 어머.
어?
아, 너무하다.
<laughs> 어, 마음에 드는데? 네.
예. <laughs> 이거랑 그 라즈베리 컵케이크랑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 맞으실까요? 네. 종이 가방은 사백 원이신데 필요하실까요?
네네.
여러분, 저희는 원래 이재모 피자에서 먹으려고 웨이팅을 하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마감이 됐다 해가지고 포장을 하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다 해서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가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계단을 너무 많이 갔더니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지금. 그래서 집까지는 택시 타고 갈 예정이고요. 가서 똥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삼 호 부끄럽지 않으세요? Why? <laughs> 웃어라. <laughs> 으아! 드디어 도착. 완전 그냥 하루 묵기 딱 좋은데?
저
이런 식으로 있고 빔이 있나 보네요. 이렇게 침대는 싱글 침대입니다. <laughs> 이렇게 뭐 세탁기나 이런 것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은 깔끔한 것 같아요. 네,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것은 옷장인가? 어, 이불. 대박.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짠, 여러분, 이거는 이재모 피자 크러스트, 이재모 크러스트 S고요. 이거는 상하이 파스타도 맛있다고 유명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포장해서 먹어봤습니다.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매콤.
갈릭 디핑 피클 한번 먹고. 피클이 오이인가?
응.
아이씨.
아, 차가.
쏘리.
자감이 빠르네.
그렇습니다. 아, 크러스트를 치즈랑 햄 반반인 걸로 했고요. 그렇습니다. 아.
아, 짜증나.
<laughs> 음. 음.
저 햄이에요.
비빔이 왜 안 될까? 파스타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하지 마라.
음, 근데 이게 면이라서
응.
좀 그렇네.
뭐가?
면이 조금 이분하지가 않네. <laughs> 인사할래?
아, 왜?
그래. <laughs> 이거는요, 빅토리아 케이크 베이커리에서 산 Hot Girl Hot Lady 쿠키고요. 그리고 이게 라즈베리 어쩌고 컵케이크고 당근 케이크인데 다 찍어졌어요. 스컬 스컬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체크아웃을 해서 나왔고 오늘은 전포 쪽을 완전 싹 돌 예정입니다. 우선은 저희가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포역에 그 짐을 맡기고 고데기가 <laughs> 없어가지고 올리브영에 고데기 루팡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이거? 귀여워. 어, 책갈피 있음. <laughs> 아이. 응? <laughs>
뭐라고? 왜?
일본어로 나와서. 이거는 포토카드 그런 건가?
그런 거.
이거 다마고치 아니야? <gasps> 너무 비싸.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다마고치 맞지? 응. 이것도 귀엽다. 자. 자 맞나? 헐, 이거 언니 좋아하는 건가? 얘인가?
오케이.
얘 귀엽다. 응. 헐, 귀엽다. 음, 귀여워. 헐, 윙크하는 포차코 처음 봐. 헐. 헐. 헐.
근데 이거 저, 이거 못생겼다 너무.
어, 유령. 아, 이거 귀엽다. 그네 타고 있어.
응, 귀엽다.
오씨. 빵댕이.
밤스프 맛있대.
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오, 밤향 나. 오, 개 맛있어. 맛있다. 꼬리도 먹었음? 감자칩. 저희 다 먹고 왔고요. 감상평을 오늘 좀 새롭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요.
맛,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laughs>
반대.
이거 예쁘다.
어, 예쁘다.
내 생일 선물. 헉!
예쁠 것도 예쁘다.
내 생일 편지 여기다 써주라.
어? 생일 없잖아, 언니야. 엄마, 사랑해요. <laughs> 집사 또 누워있네. 헐, 토마토 귀여움.
헐, 귀여워. 이게 더 귀여워.
헐. 오브제지?
아니, 그거 같은데? 인센스.
아, 맞네. 여기 구멍 있어.
야,
응? 헉! 대박.
미쳤다.
너무 비싸. 너무 이런 것도 예쁜데?
뭐, 이거?
이거. 어.
그러네.
드랍. 드립. 드립.
응.
드립. 어, 이런 거 예쁘네.
응, 액기링.
어, 이거 예뻐.
내가 액기링 가지고 있었는데 누가 훔쳐가가지고.
내가 샀잖아. 말 좀.
누가 훔쳐가지고 나 사, 사야겠다. 뭐가 제일 예뻐? 얘, 얘, 얘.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쁜데?
그렇게 소리 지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사고 싶음. 얘랑 뭐야? 얘도 예쁜데?
그냥 동그라미.
어, 이거 예쁘네. 하나씩 사서 논 아끼자, 어때?
그럴까?
응. 음, 이거 예쁘다.
한스 같아, 한스.
<laughs>
귀엽다, 근데.
어, 한스가 마음에 드는데?
맞지?
근데 뭐야, 어, 용도는?
아, 읽어라, 글자를.
읽어도 모르겠어.
그니까 뭔데, 이거? <laughs> 님 레전드.
오, 어제 그 필통 그거랑 같은 브랜드인가?
칠만 구천 원이네. 그건 모르겠는데 이거 예쁘다. 이거 칠만 구천 원인데 어떻게 생각해?
안 좋게 생각해.
근데 예쁜데.
근데 뭔가 화이트가 이 패턴이 잘 보여갖고 좋네. 세팅 같고. 음, 신발 귀여워.
헐, 신발 귀엽다. 이거.
그래.
하늘색이 이한 거 맞나?
아니? 오른쪽.
어, 안 맞대.
좀 안 맞지?
너무 소리지 않냐?
음, 귀엽다. 음, 귀엽다, 이거. 팔천 원이래.
그니까 뭔색 사지?
핑.
핑! 진짜 안 맞다.
<laughs>
하늘색 예쁘지 않니?
답정론데?
아, 핑크색 예쁘나?
그니까.
아니면 아예 빨강으로? 이건 좀 그렇고.
핑. 헐, 고리도 히트네.
해트가 아니고 하트. 아, 진짜 수준, 수준 떨어져서 너무 떨어져.
<laughs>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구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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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월은
어, 귀엽네.
십일월은 나와 있지도 않, 여기 있나? 어, 귀엽다. 내 생일 무슨 요일인지 봐야지. 토요일. 월요일인데? 다르네. 올해 처음인데 거의? 뭐 월요일?
니 내 생일 모르는 거야?
아, 어, 맞네. 내가 잘못 본 내 거래. <laughs> 월요일.
<laughs> 농락. 갑자기 무는 거 아니야?